런던의 가을 밤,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 울려 퍼지는 함성은 여전히 뜨겁다. 하지만 그 함성 사이사이엔 묘한 공허함이 감돈다. 팬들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던 그 순간 구석에서 번개처럼 치고 들어가던 한 남자의 그림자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손흥민. 그는 이제 런던이 아닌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양처럼 빛나고 있다. 그렇다면 왜 토트넘은 여전히 그를 잊지 못하는 것일까? 토트넘 팬들에게 손흥민은 결코 단순한 윙어가 아니었다. 그는 해리 케인과 함께 프리미어리그의 역사를 다시 쓰며 구단의 상징이자 영혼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다. 두 사람은 경기장에서 서로를 찾기 위해 굳이 고개를 돌려볼 필요조차 없었다. 관중들이 숨을 죽인 순간 단 한 번의 눈빛 교환만으로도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호흡을 보여주었다. 바로 그 호흡이 만들어낸 결과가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합작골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이었다. 팬들은 손케 듀오를 보며 마치 마법과 같은 축구를 경험했고 런던의 하얀 유니폼은 그들 덕분에 매 경기마다 특별한 무대가 되었다. 시간이 흘러 케인이 독일로 떠나자 많은 이들이 토트넘의 심장이 반쯤 멎은 것 같은 허탈감을 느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손흥민은 팀의 기둥으로 남아 끝까지 무너진 공격진을 지탱했고 팬들은 그래도 소니가 있어라며 위안을 삼았다. 문제는 그마저도 엠엘에스로 이적하면서부터 시작됐다. 손흥민의 빈자리가 본격적으로 드러나자 토트넘의 공격은 정밀하게 맞물리던 톱니바퀴 하나가 빠져나간 시계처럼 삐걱거리기 시작했고 경기장의 리듬은 더 이상 예전의 그것이 아니었다. 팬들은 답답한 눈빛으로 잔디 위를 응시하며 마치 무언가 빠진 듯한 허전함에 사로잡혔다. 영국의 비비씨 스포츠는 최근 보도를 통해 그 감정을 정확히 짚어냈다. 토트넘은 케인을 잃었을 때도 고통스러웠다. 그러나 진짜 공백은 손흥민이 떠난 지금에서야 실감되고 있다. 그는 단순한 득점원이 아니었다. 전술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다. 이 짧은 문장은 런던이 왜 그토록 손흥민을 그리워하는지를 압축적으로 보여준다. 손흥민 없는 토트넘은 날카로운 창을 잃은 듯 무뎌졌고 팬들의 눈빛 속에는 여전히 만약 그가 남아있었다면이라는 가정법이 사라지지 않고 맴돌고 있다. 믿기 어려운 일은 유럽 무대에서 이미 모든 것을 증명했던 손흥민이 미국에 건너오자마자 오히려 더 자유롭고 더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내고 있다는 사실이다.
앤젤레스 에프씨 유니폼을 처음 입은 순간부터 그는 마치 오랜 시간 이곳을 기다려온 주인공처럼 그라운드를 지배하기 시작했다. 불과 여덟 경기 만에 여덟 골 삼 도움이라는 기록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새로운 리그 전체의 판도를 흔들어 놓은 파괴력이었고 매 경기마다 터져 나오는 그의 골 세리머니는 마치 헐리우드 블록버스터의 한 장면처럼 관중들의 심장을 뒤흔들었다. 현지 언론들은 앞다투어 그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실었고 경기 후 스타디움을 가득 채운 팬들은 일제히 선, 선, 을 연호하며 하나의 합창단이 된 듯 웅장한 울림을 만들어냈다. 타임즈는 기사에서 그를 두고 이렇게 묘사했다. Sunshine in Hollywood. 할리우드의 진짜 태양이 떴다. 이 표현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다. 실제로 경기장을 찾은 팬들의 눈앞에서 손흥민은 마치 태양처럼 모든 시선을 빨아들이며 그의 발끝에서 공이 튀어나갈 때마다 그라운드 위의 공기는 긴장으로 팽팽히 당겨졌다. 특히 순간적인 폭발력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수를 따돌리는 장면은 전광판보다 더 밝은 조명을 뿜어내듯 강렬했고 관중석은 그의 한 번의 드리블에 따라 파도처럼 일렁였다. 골망이 흔들리는 순간 경기장은 실제로 지진계가 반응할 정도의 함성으로 뒤덮였고 수만 명의 관중이 일제히 뛰어오르며 만들어낸 진동은 소니가 헐리우드를 흔들었다는 표현이 과장이 아님을 증명했다. 그의 플레이는 단순히 골과 어시스트로만 평가할 수 없는 드라마였다. 매번 공을 잡을 때마다 이번에는 또 무슨 장면이 펼쳐질까라는 기대감이 관중석을 지배했고 그 기대는 대부분 현실이 되었다. 손흥민은 미국 무대에서 새로운 챕터를 쓰고 있었고 팬들은 그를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헐리우드를 접수한 또 다른 슈퍼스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떠날 때 공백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았다. 하지만 구단 내부와 팬들 모두가 어느 정도 감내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온 영입과 전술 변화로 그 빈자리를 메우면 된다고 믿었고 구단은 팀은 앞으로도 굴러간다는 자신감을 보였다. 그러나 영국 언론이 훗날 고백하듯 그들의 계산은 치명적으로 빗나갔다. 우리는 그를 과소평가했다. 단순히 필드 위에서 터지는 득점력만이 아니라 조용히 팀을 묶어주던 리더십, 드레싱룸에서 후배들을 다독이고 분위기를 단단히 붙잡던 존재감.
그리고 눈에 띄지 않는 순간에도 끝까지 헌신하며 팀을 지탱한 무게감은 어떤 데이터나 통계로도 설명할 수 없는 가치였다. 가디언은 사설에서 이렇게 일침을 가했다. 손흥민의 진짜 가치는 골이 아니다. 그는 젊은 선수들의 교과서이자 경기 외적으로도 스퍼스의 심장이었다. 지금 토트넘은 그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허덕이고 있다. 이 문장은 런던 팬들의 가슴을 후벼 팠다. 단순히 그라운드의 스타 한 명을 잃은 것이 아니라 팀의 정신적 지주를 잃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자각했기 때문이다. 더 충격적인 반전은 바로 그가 미국에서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했다는 점이다. 이미 프리미어리그에서 모든 것을 증명한 선수가 새로운 무대에서도 폭발적인 활약을 이어가며 리그 전체의 판도를 흔드는 장면은 영국 축구계에 깊은 충격을 안겼다. 많은 전문가들은 손흥민은 이제 하락세일 것이라고 예측했지만 엠엘에스에서 보여주는 그의 속도, 침투, 결정력은 오히려 절정기를 방불케 했다. 토트넘의 선택은 이제 후회라는 단어로 회자된다. 만약 그를 붙잡았다면? 만약 팀의 주장으로 더 오래 함께 했다면? 수많은 가정법이 팬들의 마음속을 맴돈다. 예상하지 못했던 반전은 토트넘을 거울 앞에 세웠다. 단순히 스타 플레이어의 공백이 아니라 팀 정체성의 일부를 잃어버렸다는 뼈아픈 자각. 들이 느끼는 후회는 매경기 엠엘에스에서 쏟아지는 손흥민의 하이라이트와 함께 더욱 선명해지고 있다. 런던의 거리는 여전히 손흥민의 이름을 속삭인다. 영국 현지 팬 커뮤니티에는 매일같이 그의 이름이 언급되며 그리움이 묻어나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다. 어떤 이는 우리는 다시는 그런 듀오를 보지 못할 것이다라며 케인과 함께 그라운드를 누비던 시절의 추억을 회상했고, 또 다른 이는 그는 단순한 선수 그 이상이었다. 그는 토트넘의 디엔에이였다. 언젠가 돌아와 코치라도 맡아주길 바란다라며 글을 남겼다. 그 문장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울분 섞인 고백처럼 읽혔고 댓글창에는 수백 개의 공감 표시가 연이어 달렸다. 더 놀라운 건 그 그리움이 단순한 온라인의 감상에 머물지 않고 실제 행동으로 번지고 있다는 점이다. 런던의 한 스포츠 바에서는 주말마다 엠엘에스 경기를 생중계하고 그곳에 모여드는 팬들은 엘에이에프씨 유니폼을 입은 손흥민을 응원한다.
낯선 미국 무대에서의 그의 활약에 런던 팬들이 환호를 보내는 장면은 묘한 대비를 이룬다. 그가 떠났지만 우리의 심장은 여전히 그와 함께 뛴다라는 문구가 적힌 현수막이 벽에 걸려 있었는데 그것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토트넘 팬들의 집단적 고백이었다. 그 문구를 바라보는 순간 마치 오래된 연인이 떠나갔음에도 마음 한구석에서 지우지 못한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듯한 애틋하고도 안타까운 분위기가 공간을 가득 채웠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골과 기록만을 그리워하는 것이 아니다. 경기 전 몸을 풀며 동료들에게 먼저 다가가 웃음을 건네던 모습, 골을 넣은 뒤 관중석을 향해 두 팔을 활짝 펼치던 장면. 패배 후에도 누구보다 무겁게 고개를 떨구던 진지한 태도까지 그 모든 순간이 여전히 팬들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있다. 그래서일까? 영국 언론에서 손흥민의 소식을 전할 때마다 팬들은 동시에 자부심과 그리움이라는 두 감정을 느끼며 우리가 잃은 것은 단순한 선수 한 명이 아니라 우리의 상징이라는 말이 나도 모르게 입 밖으로 흘러나온다. 손흥민은 런던을 떠났지만 런던은 그를 놓아주지 못한다. 팬들의 목소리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으며 그것은 하나의 집단적 울림으로 번져 마치 스퍼스의 경기장 한구석에서 여전히 그의 이름을 부르는 합창처럼 들려온다. 손흥민은 이제 미국 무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하지만 런던에 남겨진 기억은 더욱 선명하다. 그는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었다. 토트넘의 심장, 그리고 아시아 축구의 상징. 영국 언론이 그를 잊지 못하는 이유는 기록 때문만이 아니다. 손흥민은 구단을 하나로 묶는 리더였고 팬들의 희망이었으며 축구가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감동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준 증거였다. 그래서 지금 토트넘 팬들은 미국에서 날아드는 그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복잡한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다. 자랑스러움과 그리움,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아쉬움이 한데 엉켜 런던의 밤하늘을 적신다.